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강나무입니다. 루시드가 삼 분기 생산 및 delivery 발표를 하고 나서 현재 두 부류로 많이 나뉘는 듯 한데요. 삼 분기 생산 및 delivery로 인한 실망감, 그리고 앞으로 사 분기 이후에 루시드가 보여줄 수 있는 퍼포먼스의 기대감으로 나뉘는 듯 합니다. 하지만 루시드는 현재 에이엠피 투 공장 완공이 얼마 되지 않았던 상황이고, 아마 내부적으로 여러가지 준비 과정으로 인하여 기대만큼 생산과 delivery가 나와주지는 못하였지만 작년 사 분기 실적 때 삼천사백구십삼 대의 차량을 생산했었던 것을 생각해본다면 올해 가이던스 만대 생산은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생산력만으로도 작년 사 분기 생산량은 초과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고, 사우디아라비아로 조립 생산을 보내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사우디에서 조립 생산하는 물량과 에이엠피 원 공장에서의 생산력을 합한다면 사 분기에 사천 대 이상의 생산은 가능할 것입니다. 어차피 루시드는 올해 가이던스를 설정한 목표에만 달성을 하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당면한 삼 분기 실적 발표에서 우리들이 크게 감정적 동요를 할 필요는 전혀 없죠. 예전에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수익 보고서에서 에이엠피 투 공장을 완공하고 오픈을 한 이후에 에이엠피 투 공장의 phase 투 전환의 영향으로 인하여 삼 분기에 생산이 일시적으로 중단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언급했었던 적이 있고, 그러한 영향으로 올해 삼 분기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결과적으로는 루시드는 생산을 늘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생산을 안 한 것이 아니라 못한 것이고, 이제 사우디의 에이엠피 투 공장의 생산력도 갖추게 되므로 물류 및 배송으로 인한 비용도 절감될 뿐만이 아니라 더 넓은 관점에서 보면 생산 delivery도 개선될 여지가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러한 성장통은 스타트업이 겪어야 하는 당연한 수순인 것이고, 최근에 언급했었던 내용도 아니고 이십이 년 사 분기 실적 발표 시에 발표했었던 이미 밝혀진 사실인데도 불구하고 현재 당면한 생산과 delivery에서 기대했었던 수치적인 모습들이 당장 나오지 않는다는 이유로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뿐이죠. 최근 애리조나에 있는 루시드 에이엠피 원 공장의 모습들이 포착이 되었는데요. 확실히 과거보다 공장이 확충이 된 모습들이 보이고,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애리조나 에이엠피 원 공장은 시작 단계이거나 겨우 공장을 짓고 있는 단계였지만 현재 애리조나 공장이 어느 정도 틀이 잡혀져 있고 예전보다 더 많이 발전된 모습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루시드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phase 삼 단계, 사 단계로 확장하면서 늘려나갈 것인데, 그때가 된다면 지금같이 몇천 대, 몇만 대 생산할 것이다 라는 말이 언급되는 것보다는 몇십만 대 생산된다는 이야기가 반드시 나올 것입니다. 루시드는 작년 대비해서 올해 생산과 배송량은 육십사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 생산에 대한 작년 사 분기 생산량을 생각해본다면 올해 만대 달성은 충분히 가능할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언론에서는 올해의 가이던스 만대를 달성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하고 지금 당장 삼 분기만 보고 루시드의 미래를 판단하려고 하지만 현재 루시드가 겪고 있는 생산 과정들은 당연한 수순인 것이고 좀 더 시간이 걸릴 뿐이지 투자하고 있는 목표가 과거나 현재만을 바라보고 투자하고 있는 투기자들만 조급할 뿐 우리 같은 장기적인 투자를 바라보고 있는 투자자들에게는 이러한 것들에 전혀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투자라는 것은 오늘만 투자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인생을 살면서 지속해 나아가야만 하는 것이고, 그러한 과정들 속에서 지금 같은 상황은 하나의 순간일 뿐이고 자산의 가치를 높이기 위한 인고의 시간일 뿐입니다. 단기적으로 빨리 벌려는 생각으로 인하여 조급하게 생각을 한다면 버틸 수 없을 것이고 투자뿐만이 아니라 다른 어떤 투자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러한 본능적인 욕심을 내려놓고 시장에 순응하면서 앞으로 투자하고 있는 미래와 비전을 바라보며 투자를 하셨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